자, 계속 진행을 해보자. 지금 이제 둘이서 라면으로 저녁 식사를 하고 나서의 장면이지. 이제 앞에서 뭐라 그랬냐면 성훈이가 라면밖에 못 줘서 미안해. 더 잘해줬어야 됐는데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재호가 Don't say that. 그런 얘기 하지 마. I enjoyed it. 나 충분히 즐거웠어. 라고 얘기를 했어. 자, 재호 paced around the bus stop, which was covered in darkness. 자, 이렇게 나오는데 갑자기 장면이 훅 건너뛰었네. 이제 라면을 이제 먹고 나서 친구랑 헤어지고 나서 이제 바로 버스 정거장으로 장면이 변했나 봐. 자, 여기 보면은 pace around라는 단어는 서성거리다 정도로 해석을 할 거야. 재호는 버스 정거장 주변을 서성거렸다. 관계대명사지. 어둠에 둘러싸여 있는, 어둠으로 덮여 있는 버스 정거장을 서성거렸다. 뭐 어려울 건 없는 부분이고 그냥 어법으로 계속적 관계대명사 which 나온 거 정도만 챙기면 될 것 같아. 자, he thought of his wife and his little daughter. 잠깐만. 자, 그는 생각했습니다. 자신의 와이프와 어린 딸에 대해서 생각을 했습니다. As a cold wind whipped his face. 자, 여기서 as는 뭐뭐 할 때. 그래서 차가운 바람이자 whip이라 그러면은 얼굴을 찰싹 때리는 거거든. 해석지를 잠깐 볼게. 어, 차가운 바람을 맞으며 이렇게 해석을 했거든. 차가운 바람이 얼굴을 때리다 정도로 이해를 하는 게 조금 더 정확한 것 같아. 자, 차가운 바람이 얼굴을 때릴 때 어, 와이프하고 어린 딸을 생각을 했습니다. As he shoved his hands into his pocket to warm them. 자, 여기서 as도 뭐뭐 할 때야. 그래서 그가 손을 주머니에 찔러 넣었다라고 해석을 할게. 손을 주머니에 찔러 넣었을 때 뭐 하기 위해서? 따뜻하게 하기 위해서. 손이겠지. 손을 따뜻하게 하기 위해서 그랬을 때 그는 갑자기 알아차렸다. envelope, 봉투를 알아차렸습니다. 그러니까 주머니에다 손을 넣는데 지금 뭐야? 주머니에 봉투가 들어있는 거야. 누가 넣었을까? 성훈이가 넣었겠지. 성훈이가, 그 착한 친구가. He took it out. 그는 그것을 꺼냈다. Opened it. 열었다. 그리고 발견했다. 다섯 개의 만 원짜리 지폐를 발견했다. 그리고 several smaller ones. 더 작은 것들 몇 개를 발견을 했다. 여기서 더 작은 것들을 뭐라 그랬냐면 잔돈이라고 해석을 해놨어. 그래서 다섯 개의 만 원짜리와 잔돈을 조금 발견을 했습니다. 이렇게 병렬 나온 거 딱딱 보자. He could not allow 성훈 to do this. 그는 허락할 수 없어. 성훈이가 이것을 하는 걸 허락할 수 없어. 자, 여기서 이것을 하는 거 조금 이따 생각해 볼게. 성훈이가 이거 하는 걸 허락할 수 없습니다. When he could not even heat his own studio. 뭐 할 때라고 해석해도 좋고 아주 가끔 얘를 반면에라고 해석을 할 수도 있거든.
그가 심지어 따뜻하게 하지도 못하는 반면에 자기 자신의 작업실을, 자, 다시 성훈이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성훈이가 자기 작업실을 데피지도 못하고 있을 그럴 시기에, 그럴 때, 그러고 있는 반면에 이런 짓을 하게 냅둘 수는 없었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는 부분 같아. 자, 여기서 do this가 가리키는 게 뭐야? 라고 이제 쓰시오. 서술형 문제가 나오면 뭐라고 하면 될까? 재호 몰래 주머니에 돈을 넣어준 것. 이렇게 쓰면 되겠지. 앞에 있는 이거. 다음 거. 재호 rushed back. 서둘러서 되돌아갔다. 그리고 climb. climb 이제 올라가다 정도의 뜻을 가지지. 그래서 가파른 계단을 올라갔습니다. When 뭐 할 때? When he passed through the dark corridor and was about to open the door to the studio. 자, 그가 pass through 이렇게 지나간 거지. 그가 어두운 복도를 지나갔을 때, 그리고 자, be about to 보이네. be about to. be about to는 막 뭐뭐 하려 하다라는 뜻인데 막 문을 열려고 했을 때, 그 스튜디오 문을 막 열려고 했을 때 그는 들었다. 성훈이의 목소리를 안쪽에서. 음, 음. 이거 말고는 그렇게 어려운 게 없는 것 같아. 자, 이제 성훈이한테 돈을 돌려주러 갔겠지. 아, 이럴 순 없어 하면서 이제 돈을 돌려주러 갔는데 문을 막 열려고 할 때 성훈이 목소리가 안에서 들리는 거야. 자, 이제 뭐라고 얘기를 하나 보자. Darling, I'm sorry. Darling은 이제 사랑스러운 대상을 부를 때 darling이라 그러는데 해석지 좀 볼게. 여보라고 해석을 했어. 여보, 미안해. 여기서 I는 성훈이겠지? 성훈이가 이제 얘기를 하는 거야. The man who was supposed to visit the studio today to buy a painting까지 이렇게 괄호를 묶어보자. 그리고 여기에 be supposed to 뭐뭐 하기로 되어 있다 라고 해석을 하는 표현이야. be supposed to 여기서는. 그래서 그림을 구매하기 위해서 오늘 작업실을 방문하기로 되어 있었던 그 남자가 그 남자가 didn't show up. 이거 등장하다라는 뜻이야. show up. 등장하지 않았어. I know. 나도 알아. I promised to buy 수민 a doll and crayon. 내가 수민이한테, 이거 딸인 거겠지. 성훈이 딸 같아. 우리 딸한테 인형하고 크레용을 사주기로 했던 거 나도 알아. 뭐로? 그 생일 선물로. 여기선 딸인 것 같아. 생일 선물로 사주기로 했던 거 알아. 근데 All I have. 내가 가지고 있는 전부는 버스 요금밖에 없었어. 집으로 돌아오는 버스 요금 정도밖에 없었어. 이렇게 얘기를 하지. 자, 여기서 이 부분 해석하는 거는 어떻게 하냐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전부는 이렇게 해석해도 괜찮고, 해도 괜찮고, 아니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은 뭐뭐뿐이다 이렇게 해석을 해도 돼. all을 해석을 할 때 모든이라는 걸 이제 해석하는 게 조금 불편한 사람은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은 단지 뭐뭐뿐이다 이렇게 해석해도 괜찮습니다. 알겠지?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은 이거다 이렇게 해석해도 괜찮고, 자, 좋은 대로 하셔도 됩니다. 다만, 다만 이것만 좀 신경 써봐. 이게 주어고 이게 동사거든. 이런 식으로 문장 구성할 때는 단수 취급을 한다 라고 기억을 하면 좋을 것 같아. 다음 거. 제호 stood completely still. 자, 여기서 still은 가만히 있는 이란 뜻이야. 가만히 있는. 그러면 stand still이지. stand still. 가만히 서 있는 거거든. 완전히 가만히 서 있었다. 그리고 나서 조용히 이렇게 돌아섰다. 그리고 went back down the stair. 그 계단을 다시 내려왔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네. 자, 또 병렬이 보여. 가만히 서 있었고 조용히 돌아섰고 조용히 돌아섰고 그 다음에 계단을 내려왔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겠네요. 어, blowing on his frozen hands. 성훈 made a painting in the cold studio. 자, 여기서 blowing이라고 하면은 blow란 단어가 불다라는 뜻이거든. 근데 분사구문이라서 불면서라고 할 거야. 그래서 얼어붙은 손을 이렇게 불면서, 호호 불면서 성훈이는 그림을 만들었다. 추운 스튜디오에서. Instead of a doll and crayon. 인형과 크레용 대신에 그는 he would bring a little bear, laughing and sticking out his pink tongue. 그는 인형하고 크레용 대신에 그는 그는 가져갈 거야. 뭐를? 조그만 곰을 가져갈 거야. 뭐 하는 곰이냐면 웃고 있는. 그 다음에 sticking out his pink tongue이면은 핑크색 혀를 내밀고 있는, 그러니까 메롱하고 있는 거지. 메롱하고 웃고 있는 곰을 가져가려고 했었어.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아. 잠깐만. 음, 원래 그러려고 했었습니다. Thinking of how he would try to turn his daughter's disappointment into smile. 자, 여기 보면은 turn A into B거든. Turn A into B. A를 B로 바꾸다 라고 해석을 할 거고 여기서의 ing는 분사구문입니다. 그래서 생각을 하면서 생각을 하면서 어떻게 그가 딸의 실망감을 웃음으로 바꿀 수 있을까를 생각하면서, 어떻게 하면 이렇게 할 수 있을까를 생각하면서 성훈은 stepped out, 걸어 나왔다. 작업실에서 걸어 나왔다. With a still wet picture in his hand. 아직 젖어 있는 그림을 손에 들고. 그러니까 어떤 상황인지 알 것 같지? 친구한테 돈 다 주고 이제 딸 선물 살 돈이 없어. 여보한테 전화한 거지. 와이프한테 전화해가지고 아, 미안한데 지금 돈이 없어서 그 손님이 안 와가지고 내가 선물을 못 샀어 라고 전화를 한 다음에 그래도 선물 뭐라도 주기는 해야 되니까 이제 딸한테 그림 선물 주려고 그림을 그린 거지. 그치? 딸 입장에서는 얼마나 실망스러울까. 자, his other hand fell on a plastic bag hanging on the doorknob. doorknob이면은 그 문 손잡이, 문고리라고 하나? 그걸 doorknob이라고 얘기를 하고 hang이 걸려 있는 거고 plastic bag이면은 뭐 비닐봉투 정도로 이해를 하면 돼. 글씨를 잠깐 보면은 음, 비닐봉지라고 써 있네. 그래서 문고리에 걸려 있는 비닐봉투. 자, 그의 다른 손이 fell이라는 단어가 원래 떨어지다라는 뜻이잖아. 근데 손이 손이 비닐봉투에 떨어졌다. 손이 비닐봉투에 닿았다. 이렇게 받아들이면 될 것 같아. 손이 비닐봉투에 닿았다. 문고리에 걸려있는, 이렇게 갑시다. 어, inside the bag was a cute doll sitting on a box of crayon. 자, 보면은 가방 안쪽에는 귀여운 인형이 있었다. 자, 조금 어려운 어법으로 동사랑 주어가 이렇게 자리가 바뀌어 있는 걸 도치라고 합니다. 그래서 가방 안에는, 비닐봉투 안에는 귀여운 인형이 있었다. 뭐 하는, 앉아있는, 어디에 앉아있는, 크레용 상자 위에 앉아있는 귀여운 인형이 있었다. There was no note. 아무런 쪽지도 없었습니다. 그 비닐봉투 안에는 쪽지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알 수 있겠지만 재호가 그 얘기를 듣고 사다 놓은 거지. 근데 아무런 메모도 남기진 않았고. 자, however, 성훈 knew. 하지만 성훈이는 알았습니다. Snow started falling from the dark sky. 눈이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어두운 하늘로부터. 자, as if. 마치 뭐인 것처럼. 마치 그것이 축복인 것처럼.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축복인 것처럼 눈이 떨어졌습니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아. 자, 여기서 이게 있잖아. 조금 어려운 얘기를 하나 해볼게. 마치 뭐뭐인 것처럼 이라고 해석을 하면서 이제 뒤에 나오는 부분을 as if 가정법의 영역이라고 얘기를 해. 조금 어렵지. 왜냐면은 음, 이게 하늘에서 눈이 떨어지는데 실제로 그게 축복은 아니지. 그냥 눈은 그냥 눈으로 떨어지는 건데 이제 사람들이 그거를 보고 아, 왠지 축복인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는 건 사실은 아닌 거잖아. 사실을 얘기하는 건 아니지. 그래서 사실을 얘기하는 게 아니니까 여기를 가정법의 영역이라고 해. 가정법이야, 가정법. 그래서 이거를 좀 어법 용어로 as if 가정법이라고 하거든. 그래서 시제가 지금 were이라고 써 있잖아. 어, it인데 왜 was가 아니고 were 이지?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 가정법이라서 그래. 자, as if 가정법이고 as if 가정법 과거가 쓰였다까지만 나는 얘기를 할게. 알겠지? 어법에 대해서 더 깊이 들어가는 거는 우리 현장에서 수업을 할 때 얘기를 해봅시다. 음, like the silent snowflake. snowflake면은 그 눈송이라고 하나? 해석지에서는 어, 눈송이라고 했어. 자, silent는 조용하냐? 조용한 눈송이처럼 친구의 우정은 light up the cold dark city street. light up, 이렇게 밝혔다. 환하게 만들어 주었다. 차갑고 어두운 도시의 거리를 환하게 비춰주었다. 눈송이는 sparkle, sparkle이라고 하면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해석지 뭐라고 하냐면 반짝거렸다라고 나왔어. 눈송이가 반짝거렸다. 어디에서? In the light of the street lamp. 길거리에 있는 램프니까 가로등 정도가 되는 것 같아. 가로등 불빛에서 눈송이가 반짝거렸다. as 뭐 할 때? 재호가 버스에 올라탔을 때 집에 가기 위해서. 이렇게 하면서 이제 글이 마무리가 돼. 그래서 친구의 우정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뭐 예쁜 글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됐고 이제 이 뒷부분이 어 미안, 하나가 더 있네. Love is most beautiful. 사랑은 가장 아름답다. 뭐 할 때? 그것이 조용히 접근할 때, 조용히 다가올 때 가장 아름답다. 이렇게 하면서 글이 마무리가 됐지. 자, 그러면은 이제 뒷부분에 extended reading이라고 있거든. 자, 들어가 봅시다. 조금 더 읽어보자 라는 거겠지. 자, smiling connects us. Smile이 우리를 연결해 줍니다. 이렇게 가. 왜 우리는 웃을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줄 거야. 자동적인 답변을 줄 거야. 자동적인 답변을 할 거야. 우리는 웃어. 왜냐하면 행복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석하지. 자, that answer is right. 그러한 답변은 맞아. 그런데 there's more to the story uh, than that. 그 답변은 맞는데 더 있어. 좀 더 있어. 그 스토리에는 그거보다 than that. 그거보다 그 스토리에는 조금 더 얘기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석을 할 건데 해석지는 뭐라고 나오냐면 음, 그거보다 더 많은 이야기가 있다. 이렇게 나오네. 알겠어. 그거보다 더 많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다음 거. It turns out. It turns out이면 이제 뭐라는 것이 밝혀지다. 뭐라고 드러나다. 이렇게 해석을 해. Smiling은 단지 뭐인 건 아니야. 행복의 결과인 것은 아니야. Not just는 not only랑 거의 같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Smile이라는 게 단지 행복의 결과인 건 아니다. 단지 행복의 결과뿐인 건 아니다. 라고 드러났습니다. Turn out. 그것은 관련되어 있어. 뭐랑 관련되어 있어? How healthy we are. 자, 의주동. 얼마나 건강한가, 우리가. 우리가 얼마나 건강한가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라고 해석할 거고. 자, 쉬우니까 쭉쭉 가보자. Smiling reduces stress. Smile은 감소시켜줍니다. 스트레스를. 그리고 lower, 낮추다라는 동사야. 낮춰줍니다. 혈압을 낮춰줍니다. 분사구문 뭐 하면서? Contribute to, 기여하면서. 어디에? 우리의 신체적인 행복에 기여하면서. 웰빙 들어본 적 있지? 웰빙, 뭐 행복 정도로 해석해도 크게 이상하지는 않아. 자, 그것은 또한 증가시켜 줍니다. 뭐의 양을? Feel good 호르몬들의 양을. 그러니까 뭐랄까, 기분 좋은 호르몬의 양을 증가시켜 줍니다. 자, in the same way that, 뭐뭐와 같은 방식으로. 뭐랑 같은 방식으로? 좋은 운동이 그러는 거와 같은 방식으로. 좋은 운동이 하는 거와 같은 방식으로 이렇게 해석을 할 건데, 여기서 이 does라는 거를 어법적으로 대동사라고 얘기를 할 거야. 얘가 누구에 대한 대동사냐면 호르몬의 양을 증가시켜 준다라고 하는 increase라는 동사에 대한 대동사라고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아. 됐고요. According to William Fry, 이름이 윌리엄 프라이야, 프라이. <laughs> 이름이 프라이래. 자, 이 사람이 누구냐면 prominent pioneer in laughter research. 웃음 연구에 있어서 pioneer라고 하면 선구자 정도로 해석을 할 거고 prominent는 뭐 눈에 띄는, 독보적인 이란 뜻이야. 그래서 웃음 연구에서의 독보적인, 눈에 띄는 선구자였던 윌리엄 프라이에 따르면 따르면 One minute of smiling, 일 분 동안의 웃음은 똑같다. 뭐랑 똑같냐면 십 분 동안의 신체적인 운동하고 똑같다. 어디에서? Rowing machine에서. Rowing machine에서 내가 신체적인 운동을 십 분 하는 거랑 똑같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 자, rowing machine이 뭘까? Rowing machine이면은 음, 노를 젓는 동작을 하는 <laughs> 운동기구래. Row라는 단어가 그런 뜻이 있거든. 이렇게 노 젓는 거, 배- 보트 같은 거 타고 그런 기계에서 운동하는 거랑 똑같습니다. 그리고 most of all, 무엇보다도 란 뜻이야. Smiling reflects and influences. Smile은 반영합니다. 그리고 영향을 줍니다. How we relate to other people. 어떻게 혹은 얼마나 우리가 다른 사람들과, 자, relate to라고 하면은 뜻이 좀 여러 가지가 있거든. 공감, 뭐, 뭐, 뭐랄까. 공감하다, 내가 어떤 사람하고 관련을 맺다, 이런 의미들이 있단 말이야. 해석지에서 뭐라고 하나 한번 볼게. 관계 형성하다라고 지금은 나와 있어, 해석지. 관계 형성하다. 해석지대로 갈게. 누구누구와 관계 형성하다. 경우에 따라서는 공감하다라고 해석을 할 수도 있는데 여기서는 그게 아니고 관계 형성으로 하고 싶었나 봐, 글쓴이는. 자, 넘어갑니다. 어, social scientists have studied smiles. 사회과학자들은 연구했다. 웃음을. 자, 피피, 피피. 이렇게 병렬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피피, 피피가 병렬이야. 발견했다. 중요한 요소들을 그것들에 관한. 다음 거. Professor Marian 뭐, 뭐 이 사람이 예를 들어서 말했어. 뭐라고 말했냐면 smile은 가져. 다양한 기능을 가져. 다양한 기능을 가져. 어떤 기능? We perform naturally. 우리가 naturally 자연스럽게 행하는 다양한 기능을 가집니다. 왜? 우리가 사회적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가 사회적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가 자연스럽게 행하는 많은 다양한 기능을 가집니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될 것 같다. 여기서 이 that은 관계대명사 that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지. 목적격 관계대명사인 것 같아. From the time we are babies. 자, from the time. 뭐뭐 할 때부터. 우리가 애기였을 때부터 우리는 웃어. 만들기 위해서. 만들기 위해서. 그리고 유지하기 위해서. 우리의 사회관계를. 그러니까 make, maintain이 병렬이겠지. 만들기 위해서, 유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두 개가 병렬되고 있어. 자, 우리는 smile을 사용합니다. 뭐 하기 위해서. 계속 위해서네. 뭐 하기 위해서. 새로운 친구를 만들기 위해서 smile을 사용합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attracted, 이끌리거든. 어디에? 웃는 사람에게. 자, those가 뒤에 수식어 데리고 있으면 사람들이라고 해석하자라고 얘기를 했지.
그래서 웃는 사람들 이렇게 갈 거야. 자, 그 다음에 attract라는 단어는 매혹시키다, 이렇게 끌어당기다라는 의미를 가져. 그래가지고 이렇게 수동태를 적으면 어, 끌려가다 정도로 해석하는 게 맞겠지. 매혹당하다. 사람들은 매혹당한다. 자연스럽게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겠네. 자, 넘어갑니다. We also smile. 우리는 또한 웃어요. 뭐 할 때 웃어요? 우리가 어려운, 당황스러운 사회적 상황에 직면했을 때. face가 지금 얼굴이 아니고 직면하다라고 해석할 거거든. 우리가 직면했을 때 어렵거나 당황스러운 사회적 상황에 이렇게 해석을 할 거고, 자, 당황스러운 감정 형용사 체크 한번 해보자. 그 상황이 당황을 주는 거지. 상황이 당황을 주지. 자, in such circumstances, 그러한 환경에서 smile은 감소시킨다. 뭐를? 갈등을 감소시킨다. 그리고 당황스러움을 감소시킨다. 뭐 함으로써? 전달함으로써 메시지를. 어떤 메시지? I hope you can forgive me. 난 희망합니다. 당신이 나를 용서해 주길, 당신이 나를 용서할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라는 메시지를 전달하면서 좀 그 갈등을 완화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다음 거 볼게. As people say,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웃어라. 그러면 and가 그리고가 아니지. 그러면 온 세상이 웃을 거야. 너와 함께. 어서 많이 본 말 같다. Smile은 명백하게 좋다. 우리에게. 그리고 우리의 관계에 좋다. 이렇게 해석을 할 건데, 자, 이거 내신할 때 많이 하는 거다. good for 하고 good at. 이건 뜻이 달라. good for는 뭐뭐에 좋은, good at은 뭐뭐를 잘하는 이라는 의미를 가져. good for, good at은 서로 다르단 말이야. 그래서 자, good for, good for 이렇게 나온 걸 좀 확인을 해야 돼. Smile은 우리에게 좋은 거지 우리를 잘하는 게 아니지. 우리 관계에 좋은 거지 관계를 잘하는 게 아닌 거지. 그래서 for를 쓰는 게 맞지 at을 쓰면 안 된다 라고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 음. 음.
다음 거 볼게. We can even get some of the benefits of smiling. 우리는 심지어 얻을 수 있어. 약간의 이득을 얻을 수 있어. Smile에 약간의 이득을 얻을 수 있어. Just by, 단지 뭐 함으로써, 우리 자신을 웃게 만들므로써 우리는 smile의 benefit을, smile의 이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사역동사라서 여기 동사원형 적었다는 거 한번 확인을 해보고 재귀대명사 self 썼지? 다음 거. Having a difficult day. 뭐 어려운 하루를 지금 가졌냐? 하루가 어렵냐? Try smiling. 웃으려고 시도해봐라. 사람들에게, 어떤 사람들, 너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웃으려고 해봐라. 이렇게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아. Feeling low, low 이렇게 낮은 거잖아. 그러니까 낮은 느낌이냐? 기분이 처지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 Try making others smile. 다른 사람들을 웃게 만들려고 한번 해봐. 다른 사람들을 웃게 만들려고 해봐. Seeing them smile. 자, 이게 동명사 주어야. 그래서 그들이 웃는 것을 보는 것은, 그들이 웃는 것을 보는 것은 너를 웃게 만들 거야. 너도 역시 웃게 만들 거야. 왜냐하면 smiling은 contagious, 이거 전염되는 이란 뜻이거든. 웃으면 전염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석을 해야겠지. 자, contagious는 좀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 이런 거 빈칸으로 뚫어놓고 집어넣으시오라는 문제를 내기가 좋을 것 같거든. 저건 좀 기억을 하면 좋을 것 같고. Even when we are alone. 자, even when, 심지어 뭐 할 때조차도, we are alone, 우리가 혼자 있을 때조차도 it can make us feel more connected. 그것은 뭐 웃음이겠지. 웃음은 만들어줄 수 있다. 우리가 더 연결된 느낌이 나도록, 또 공동체의 일부가 된 느낌이 나도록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자, smiling faces on social media. 소셜 미디어에 있는 그 웃는 얼굴은 우리를 cheer up, 더 이렇게 더 기분 좋게 북돋워 줄 수 있습니다. 뭐 하면서, 분사구문. 도와주면서, 우리가 기억할 수 있게 도와주면서, 뭐를? 우리가 다른 사람들과 관련되어 있다라는 거를 기억할 수 있게 도와주면서. 뭐 그렇겠지. 소셜미디어에 있는 친구들의 웃는 얼굴을 보면은 뭔지 이렇게 기분이 좋아지잖아. 그런 거 말하는 것 같고. So, 그래서 smiling은 more than just a way to say I'm happy. 나는 행복하다고 말할 수 있는 방법 그 이상이다. Smiling은 내가 행복하다라고 말할 수 있는 단지 그런 방법 이상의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방법이야. 뭐 할 수 있는, 세상과 연결할 수 있는 우리만의 방법입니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 뭐 쉬운 거니까 쭉쭉 넘어가도 괜찮고.
어, 끝났네. Extended reading까지 할 거라서 그래. 자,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고, 뭐 그렇게 많이 어려운 건 없는 것 같으니까 한두 번 정도만 읽어보면 될 것 같습니다.